예, 이번 시간에는 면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이전까지 이력서 쓰시는 것까지 이제 준비를 했고요. 드디어 이제 면접입니다. 되게 면접하시면은 되게 여러 생각이 드실 거예요. 막 되게 옛날처럼 좀 떨리시기도 하실 테고 되게 여러 마음이 드실 텐데 먼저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회사는 과연 어떠한 사람을 뽑을까요? 되게 여러 마음들이 있겠죠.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필요 충분 조건에 따라서 그런 것들을 만족을 시키셔야 돼요. 실력과 명분과 평판과 이익을 만족을 시켜야 되는데 과연 이것들만 한다고 해서 그런 실력만 있다고 해서 뽑힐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 되게 아시겠지만 되게 동아리처럼 사람만 좋아서는 또 같이 일할 수 없겠죠. 여러분들 과연 정말 열심히 하고 착하기만 한 사람이 얼마나 무서운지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그런 기업이 원하는 그런 핵심 인재들이나 그런 같이 일하고 싶은 인재들을 공통분모를 좀 찾아보면 업무 성과 등 정량적 지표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성, 태도 등 정성적 지표입니다. 이게 아시겠지만 어떤 거 하나만 되게 우수하다고 해서 뽑힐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되게 하나의 예를 들어 보자면은 이제 그 폰 리비라는 그 식물학자가 최소량의 법칙이라는 걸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저도 집에서 이렇게 화분을 몇 개 키우고 있는데 물만 많이 준다고 해서 햇볕만 많이 준다고 해서 햇볕만 많이 받는다고 해서 잘 크는 게 아니라 그 생장에 가장 요인을 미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부족한 부분이 생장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건데요. 그것처럼 저희의 어떻게 보면 평가도 되게 좋은 장점들도 있지만 또 반대로 이제 가장 부족한 부분들이 결국 저희를 걸고 넘어지잖아요. 아, 저 사람은 되게 좋은데 아, 성과가 별로야? 좀 실없어. 아, 저 사람 성과는 되게 좋은데 아, 같이 일하면 너무 피곤해. 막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것처럼 이제 어떻게 보면 면접이라는 건 가장 최소량의 법칙을 넘는 걸로도 볼 수 있거든요. 물론 성과를 내야 되지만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결국은 이것들을 합치면은 회사에서 앞서 말씀드린 질문에 연관해 드리면은 회사는 가장 일하고 싶은 사람을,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서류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력서랑 이렇게 잘 쓰셨어요. 그래서 이제 면접을 보신다고 하시면은 이제 되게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 그 경력으로 여러분의 그 이력서로 이제 어느 정도 그 정도 레벨 되는 회사나 직무들에 대해서는 여러분을 반기실 거예요. 근데 그 여러분을 반기시는데 그 반기시는 그것은 딱 어떻게 보면 소개팅에서 아, 이 친구 한번 보고 싶은데 하는 정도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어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면접 준비예요. 그래서 면접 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첫인상의 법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서도 얼핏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사람을 판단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대충 한 5에서 10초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5에서 10초 정도의 시간 동안 87%의 정보를 시각을 통해서 받는다고 해요. 그 확증 편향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제 그 앞서도 언급을 드렸던 그 구글의 전 수석 부사장, 인사 수석 부사장인 라즐로 복이 언급한 내용인데요. 거기에 보면 재밌는 사회적 실험이 나옵니다. 이제 면접을 통해서 이제 어떤 인력 하나를 뽑았어요. 근데 이제 조금 비유를 들자면은 이제 반대로 비전문가들한테 이제 딱 15초의 영상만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걸어와서 안녕하세요, 누굽니다 딱 하는 그것까지 보여줬는데, 그렇게 해서 뽑은 인력과 전문가가 실제 30분의 면접을 통해서 뽑은 인력과 거의 동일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15초에 받은 인상을 확인하는데 30분의 시간을 쏟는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되게 이런 생각을 혹시 가지실 수 있어요. 면접 이거 복불복 아니야? <laughs> 그러면 내가 준비할 게 뭐가 있나? 좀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 있는데, 저는 반대로 되게 이 부분이 오히려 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나에게 풍기는 아우라? 그런 첫인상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얼마나 준비가 됐느냐에 따라서 저는 그게 이제 흘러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력서를 쓰기 전에도 제가 회사에 대한 분석과 그런 이직 시기 분석과 그런 경쟁사까지 분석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들이, 그것들이 결국 한 번에 아이 뭐 이력서 한 번 쓰는데 뭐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여기실 수 있지만, 그것이 여러분이 원하는 회사에 합격까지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행돼야 될 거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래서 아까 첫인상의 법칙 관련해가지고 뭐 사진 이런 것들도 말씀을 드린 사항이고요. 그리고 이제 면접 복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보시는 인더스트리에 따라서 그 복장이 다 틀리실 거예요. 저도 막 판교 이런 데 가보면은 뭐 정말 뭐 네이버 이런 데 보면 막 레게 파마 하시고 막 슬리퍼 신고 다니시는 분도 있고요. 또 반면에 이제 금융권이나 이런 데들은 되게 보수적으로 정말 수트로 입으시는 데들도 있고요. 근데 아무래도 면접은 이제 처음 인사를 하는 자리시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보수적으로 입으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보수적의 기준은 그 회사의 복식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금융권으로 면접을 보신다고 하시면은 뭐 수트도 이제 좀 더 보수적인 수트 있잖아요. 이제 하얀색 남방에 넥타이 색깔도 그렇고요, 구두도 그렇고요. 좀 더 이제 보수적으로 그렇게 입고 가시기를 권고를 드리고요. 왜냐하면 면접을 보시는 건 우리와 동년배가 아니라 우리보다 시니어 또한 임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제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되게 자유복장이에요. 반바지 입고 일해도 아무도 뭐라 않습니다. 하지만 면접이다 보니까 적어도 카라 있는 정도? 지금 제 복장 정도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입으시기를 권고를 드리고요. 이제 만약에 비즈니스 캐주얼이다. 요새 대부분 회사에서 비즈니스 캐주얼 많이 입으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비즈니스 캐주얼도 조금 이제 개성보다는 조금 더 격식을 갖춰서 또는 수트를 입으시는 경우도 추천을 드리고요. 실제로 제 인사 담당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거기는 비즈니스 캐주얼 복장이에요. 근데 이제 면접 복장을 여쭤보면은 그래도 첫 인사를 하시는 자리인 만큼 정장을 좀 권고드린다라고 말씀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반대로 스타트업 경우에도 제 예전 경험상 한번 후보자가 저랑 만날 때 되게 화려한 옷을 입고 왔어요. 되게 이렇게 20대 친구들이 많이 입는 좀 끼는 그걸 입고 와서 아, 저 만날 때만 편하게 입고 온 거겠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면접 때 똑같이 입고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탈락을 하셨는데 이제 면접 담당자가 좀 친해가지고 이래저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근데 복장이 약간 개발자보다는 약간 영업 마케팅 같아. 그래서 좀 그런 부분도 결정적인 이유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선입견은 좀 작용을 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면접 복장도 되도록이면 이게 결정을 짓진 않지만 여러분의 선입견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좀 주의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면접 단계별 중점사항을 말씀을 드리면은 대부분의 회사들이 앞서 뭐 전 시간 그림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1차, 2차, 뭐 3차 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이제 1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력에 되게 초점을 맞춰요. 그래서 여러분 경력이 얼마나 지금 회사에서 요구하는 그 경력에, 그 경력 자체는 이제 그 회사 현업부서에서 나왔잖아요. 보통 1차 면접은 현업 담당자랑 그리고 인사 실무진 정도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래서 얼마나 그 현업 업무가 지금 우리가 찾는 부서 업무에 맞는지 그것들을 많이 그렇게 보시게 되고요. 2차 면접부터는 뭐 임원 그리고 대표 이렇게 보시게 되는데, 이제 2차 같은 경우에는 그때도 실무를 안 보지 않아요. 실무에 대해서도 물어보세요. 뭐 이제 시니어시면 뭐 그런 리더십에 대해서도 철학에 대해서도 업무 철학에 대해서도 물어보실 테고요. 근데 그거 플러스 이제 조직에 대한 핏을 많이 보세요. 이 조직에 융화될 수 있는지, 이 조직에서 성과를 낼 수 있는지. 실제로 임원 같은 경우에는 채용이 되더라도 그 성과를 낼 수 있는 확률이 30%가 채 안 된다고 해요. 예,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그만큼 되게 새로운 조직에서 적응하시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것처럼 이제 핏을 많이 보시게 되고요. 실제 제가 이제 헤드헌터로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봐도 이제 시니어일수록 그 조직과의 핏을 되게 염려에 많이 두시더라고요. 이런 연봉의 그런 고저보다는 내가 이 조직에 얼마나 핏한지 그런 것들을 많이 보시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면접도 그냥 보는 면접은 없습니다. 실례로 제가 또 인사 담당자한테 듣기로는 이제 3차 면접이 회장 면접이었어요. 거기는 그룹사였는데, 그 우리나라 유명 대형 그룹사였는데 3차 면접이 회장 면접이었는데 이제 면접에 어떤 차장님이 오셨는데 너무 아나무인하게 이렇게 대응을 하셨대요. 막 좀 예의 없게 좀 아나무인하게 대응을 하셔서 이제 인사 담당자도 아, 임원께 보고를 드리고 드롭을 시켜야 되나 이런 것들을 되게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되게 현업에 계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회장 면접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그 드롭을 한다라는 게 그 인사 담당자한테도 임원한테도 보통 리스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거를 그냥 안고 면접을 보시게 했는데 이렇게 회장님이 몇 마디 딱 섞으시더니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그만 가보세요 하시고 떨어지셨대요. 그것처럼 이렇게 회장 면접 이런 것들도 결코 그냥 좀 표현이 그렇지만 공무원 면접처럼 뭐 저희 뭐 사시 이런 고시처럼 그냥 보는 면접은 없습니다. 요새는 저희가 또 올해 특별히 진행을 하다 보면 저희가 단독 후보인데도 저희는 이제 대충 알거든요. 아, 내 후보자가 올라가 있고 내 후보자가 단독이고 이런 경우에도 딱 맞지 않으면은 뭐 경력이든 이 태도든 그것이 정말 딱 맞지 않으면은 아예 채용을 하지 않는 경우도 요새 되게 다반사입니다. 그런 것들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